아이.
어, 서울 번개. 최다. 최다 이렇게 쳐볼까?
어.
너 언제 거야?
엄청 무섭다. 원래 천둥 정도로 쫄지 않는데 오늘은 조금 무섭네. 그치? 우리 집 고양이는 대단한 것 같아.
<laughs> 안녕.
좀 이쁘진 않네.
귀여운데? 잘 있어. <laughs> 귀여워. 벌써 5마리나 만났어.
그래?
응. 나올 때 봐봐. 3마리.
맞네.
까망이 하나, 쟤. 고양아.
괜찮아서 자고 있어.
<laughs>
힘들게 생겼네.
귀엽네. 이쁘게 생겼지? 눈색도 예쁘고. 어디 가니? 고양이. 안녕. 아이고. <laughs> 마이크에 꽁 박았어. 괜찮아? 아이고. 귀여워라. 아이고, 아이고. 근데 너 얼굴이 되게 터프하게 생겼다. <laughs> 아, 나 진짜 얘 찍고 싶은데 얘가 자꾸 나 부벼. 어떡해. 고양아. 아이고, 안 돼, 안 돼. 언니가 집에 고양이를 키워서. <laughs> 어떻게 이렇게 사람을 좋아할까?
이거 봐요. 세상에. 미쳤다. 어떡하지? <laughs> 어떻게 해줄 거야? 고양이. 어우, 가려워. 차비보다 큰 것 같기도 해, 어떻게 보면. 체구가. 오빠는 파란색 수국이 좋아?
대충은?
분홍색 수국보다?
파랑이나 보라.
찐 파랑?
그래?
짜잔! <laughs> 저희 집에 캣타워가 이미 하나 있는데 하나를 더 샀으면 좋겠다 싶어서 좀 더 높은 사이즈의 캣폴? 캣타워를 하나 더 샀습니다. 지금 크기가 감이 안 와서 어디에 설치할지 고민 중이라 한번 열어보고 그 다음에 비비가 오면은 같이 설치를 하려고 합니다. 혼자서는 좀 힘들 것 같아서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차비 도와줄 거지? 아이고, 미안해. 오. 궁금해. 여기 설명서에 이 박스를 버리지 않고 고양이 집으로 만들 수 있는 법이 있어요. 너무 귀엽다. <laughs> 이렇게 구성품을 확인을 해봤어요. 이렇게 클리어 볼이 있고 이렇게 뜯으면 발판이 투명한 파츠도 있어서 조립하고 나면 귀여울 것 같아요. 이게 조립하고 나면 230에서 260 정도? 굉장히 높은 사이즈의 타워여서 지금 쓰는 게 170 정도니까 더 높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
왔어? 엄마랑 맛있는 거 먹었어? 네.
저녁을 이제 드세요?
간장게장이 짜지도 않고 간이 딱 맞는 게 정말 맛있네. 밥도둑이야, 밥도둑.
<laughs> 잘하네. 아직 어색하지? <laughs> 괜찮아. 천천히, 천천히 익숙해지면 돼. <laughs> 아이고 똑똑이. 애기. 아이고 똑똑이. 애기. 아이고 똑똑이. 아이고 똑똑해. 천재네. 어디가? 어디가? 어이구 잘했네. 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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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똑똑해. 어이구 똑똑해. 어이구 똑똑해 똑똑이.